안녕하세요. 충북시청자미디어센터 더모아 라디오 제작단 신서연입니다. 아름다운 가게와 국일 스토어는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기부받아 나눔과 순환을 실천하는 공간입니다. 아름다운 가게는 판매 수익으로 소외된 이웃을 돕고 국일 스토어는 장애인 고용을 지원하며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기부된 물품은 환경보호와 자원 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있다면 아름다운 가게와 국일 스토어에 기부해보세요. 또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한번 둘러보는 건 어떨까요? 기부와 구매 모두가 나눔의 시작이 됩니다.